자, 이번에는 MOSFET을 이용한 회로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MOSFET transfer character를 한번 확인해 볼 건데, 앞에서 이제 확인했던 그런 이제 전형적인 트랜지스터 곡선이 나오죠. 그래서 보시면은 FET는 BJT랑 다르게 아까 BJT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베이스 쪽이 트랜지스터 연결되어 있는데 얘는 끊어져 있죠. 그러니까 이상적으로는 이제 거의 흐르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실제로 약간 leakage가 있어서 흐른다고 했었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 트랜지스터는 이런 식으로 곡선이 보이게 되는데, 여러분들 이제 시뮬레이션 해보시면 이렇게 나오지만 실제 측정해 보시면은 뭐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 열적 특성도 있고요. 낮은 영역에서는 조금 이 궤적의 곡선이 좀 다르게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실험을 해보시는 거랑 시뮬레이션 한 거랑 이 모양이 좀 다르게 나오는데, 아, 내가 뭐 잘못했나 보다가 아니라 저도 뭐 여러 번 많이 해봤는데, 트랜지스터에 따라서는 낮은 영역, 그러니까 작은 영역에서는 이렇게 약간 파형이 이상하게 나오는 게 있어요. 그리고 열적 특성을 반영하기 때문에 이게 뒤에서부터 측정이냐 앞에서부터 측정이냐 이게 좀 다르게 되죠. 근데 이런 이제 이상적인 특성을 갖게 되는 경우에는 펄스로 측정하는 장비가 따로 있어요. 굉장히 짧은 시간 내에 열이 받지 않도록, 그러니까 트랜지스터 열이 받지 않도록 굉장히 짧은 시간에 펄스를 딱 입력하고 그때에 전류랑 전압을 측정해서 이 IV 커브를 그려요. 별도의 장비를 가지고 하는 건데 굉장히 좀 비싼 장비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하실 때는 그게 아니라 계속 걸어놓고, 그러니까 DC를 계속 인가한 상태에서 계속 이제 하기 때문에 약간 모양이 다르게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실제 실험을 많이 해보시면 더 좋고요. 그래서 뭐 앞에서 했던 원리는 거의 비슷하죠. 게이트 쪽에서 이렇게 살짝 흔들어주게 되면은 출력에서 크게 VDS 쪽에서 크게 스윙해서 출력되는 그런 형식으로 이제 동작돼서 출력되는 그런 이제 앰플리파이어 특성을 갖게 되죠. 그래서 이 amplifier의 특성의 gain은 다음과 같이 정의가 되고요. 앞에서 했던 것처럼 Q 포인트, bias point가 필요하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 load line을 그려서 부하를 설정을 하게 되죠. 그래서 분석적으로 이제 해보게 되면 뭐 전자를 나온 시간, 뭐 거기 나온 그걸로 이제 계산해 보면은 VT, V saturate, 뭐 threshold voltage, 그다음에 그런 거 이제 관계된 그런 내용들이고요. 그래서 saturation mode에서는 이런 식으로 이제 식이 성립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걸 이제 다 정리를 하게 되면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Gain A, V가 설정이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 뭐 전자회로 시간에 아마 시험은 이걸로 외워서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 식들을 이제 반영해서 여러 가지 문제를 푸셨겠죠. 하지만 이거는 이제 공정 하시는 분들이 좀 주로 많이 볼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의 결과물인 뭐 GM 값이라든지 이런 걸 가지고 많이 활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그런 필요 없냐? 그게 아니라 뭐 필요하신 분도 있고 아닌 분도 있을 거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보시면 small signal analysis, 그 다음에 모델을 이제 보게 되면은 분석을 해서 보면은 앞에서 했던 여러 가지 기본적인 식, 그 다음에 saturation mode에서는 이런 조건을 만족해야 된다 라는 거, 네, 그런 것도 있겠죠. 그래서 이 현재 바이어스 걸어놓은 이 전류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해석을 할 건데, 이걸 해석해 보면은 VGS, VG는 이런 식으로 이제 형성이 되고요. 그래서 보시면 GM 값도 이제 다음과 같이 정의가 되고, 그때 VGS랑 large VS는 VGS는 동일하다. 그 조건에서의 GM인 거죠. 그래서 그때 뭐 width랑 length 식을 가지고 하게 되면 이렇게 되고요. 걔를 GM 값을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이 새로 트랜지스터 만들게 되면 이런 값을 이제 측정을 해서 알아내게 되죠. 그러니까 공정상으로 알아낼 수 있는 예측 값이 있고요. 얘는 length랑 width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게 얼마짜리다, GM 값이 얼마짜리다 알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측정을 해서 실제 GM이 얼마다 라는 걸 이제 알아내게 되죠. 자, 그래서 voltage gain은 GM, 마이너스 GM, RD 값이 되고요. RD는 내가 알고 있는 값이기 때문에 어떤 설계 값에서 GM 값을 역으로 찾아낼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뭐 측정하게 될 수도 있고 안 하게 될 수도 있고, 네, 일단은 최대한 학습을 해서 많이 알아두면 좋겠죠. 그래서 small signal equivalent model 같은 경우에 다음과 같이 앞에서 BJT 했던 것처럼 뭐 여러 가지 것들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기생 저항값이 포함되어 있으면 실제 값이랑 좀 더 유사하게 이제 모델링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간단해서 계산식은 굉장히 쉽게 구성이 되지만 실제 값하고 실제 측정된 값, 참값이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계산한 이론치의 값하고 많이 차이가 나면은 문제가 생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최대한 줄여주려면 복잡해져야 되는데, 복잡해지면 대신에 뭐가 되죠? 계산할 양이 많아지고 분석해야 될 양이 많아지니까 trade-off 항상 있죠. 그래서 좀 더 정확한 걸 원한다 그러면 복잡한 모델을 쓰면 좀 더 정확해지고요. 하지만 복잡해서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죠. 요즘에는 뭐 컴퓨터가 좀 좋아져서 여러 가지 것들을 컴퓨터가 자동으로 해주긴 하지만 그래도 처음 만들 땐 좀 리소스가 소요가 되는 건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common source amplifier를 이제 보시면은 네, 다음과 같이 이제 구성이 될 수가 있고요. 얘를 등가 모델로 나타내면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을 할 수가 있어요. 트랜지스터를 등가 모델 앞에서 봤던 그걸 이제 대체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론적으로, 그러니까 이상적으로는 게이트 쪽이 아예 다 딱 끊어져 있죠. 그래서 이걸 대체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 회로가 끊어진 건데 어떻게 해야 되냐? 회로 이론적으로 보면 참 이상하죠. 하지만 어쨌든 얘는 하나의 실제 물리적으로 구성되어 있는 거고 실제 동작을 하는 회로가 되고요. 근데 뭐에 의해서? 게이트에 걸리는 전압에 의해서 신호들이 다 전달이 되죠. 끊어져 있어 보이긴 하지만 어쨌든 voltage dependent current source이기 때문에 여기에 걸리는 게이트 쪽에 걸리는 전압에 의해서 무조건 동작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실제적으로는 게이트랑 drain 사이에는 기생 capacitor가 존재해요. 그래서 물리적으로도 연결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해석적으로는 이제 이 C가 없는 걸로 돼서 얘를 생략해서 없애버리지만 이 주파수가 높아지면 이 생략한 이 C 값을 무시 못하는 값이 생기는 거죠. 근데 이 없앨 수 있는 이유는 이 값이 굉장히 낮은 주파수에서는 뭐 크게 얘는 J 오메가 C분의 1이죠. 그래서 C 값이 굉장히 작은 상태라서 이게 꽤 큰 값으로 보이죠. 저항값이. 그래서 뭔가 리액턴스 값이 굉장히 커 보이기 때문에 문제가 없었다가 이 오메가가 2파이 F죠. 그래서 F가 증가하면 이 값이 거의 0으로 수렴하게 되죠. 그래서 그때는 게이트랑 drain이랑 쇼트가 돼버리는 현상이 되죠. 그래서 높은 주파수로 동작할수록 여기 이쪽 양단에 걸리는 이 C 값에 의해서 많이 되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줄여주는 게 또 굉장한 설계 목표가 되죠. 그래서 common source amplifier는 다음과 같이 이제 구성을 할 수 있고 이런 해석 방법에 의해서 해석을 할 수 있어요. 하나하나 이제 따라가면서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레지스터가 있는 경우, 그 다음에 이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상접지라고 했었죠. 그래서 원래 요것만 있으면은 gain이라는 것은 떨어지겠는데 AC 쪽으로 가상접지가 있게 되면은 네, 여러 가지 좋아지는 점이 꽤 생겨요. 자, 그리고 MOSFET의 physical structure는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죠. 그래서 이쪽하고 이쪽에 걸리는 전압에 따라서 이쪽에 채널이 이렇게 좀 형성이 되죠. 그래서 이 채널을 따라서 전류가 흐르게 되고 이 채널 양에 따라서 네, gain이 조절되는 거죠. 그래서 MOSFET 같은 경우에는 gain 고주파 영역에 대해서 대부분 떨어지죠. 근데 아까 뭐였죠? 그 기생 C값 이런 거에 의해서 굉장히 출력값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출력 자체가 off를 시켜줘야지 전압 유지가 되는데 그게 아니라 off가 안 되고 그냥 바이패스를 통과해버린다 했었죠. 그래서 트랜지스터가 아니라 트랜지스터가 없는 상태로 동작하게 되는 네, 그런 트랜지스터 아예 그냥 빼고 아, 너 트랜지스터 안 가고 그냥 뒤쪽으로 바로 넘어갈게 라는 네, 그냥 통과해버리는 거죠. 무시하고. 고주파로 갈수록 그런 현상이 많이 발생이 되고 그래서 트랜지스터에 의해서 증폭되는 어떤 전류나 전압의 양이 감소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기본적인 이 internal capacitor가 굉장히 문제가 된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그거는 요거, 그다음에 이거에 의해서 굉장히 설계가 어려워져요. 주파수가 높아질수록. 근데 이제 그게 굉장히 주파수가 낮다고 하면은 걔를 무시하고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낮은 주파수대라면 모두 다 뭐 그걸 넣을 필요는 없고요. 굉장히 해석이 복잡해지니까. 그래서 걔를 다 제끼고 간단하게 해석할 수 있는 거는 그런 가정이 성립을 해야겠죠. 그러니까 주파수가 그 기생값을 무시할 정도가 되는 주파수다. 아니다. 주파수가 포인트예요. 포인트 오메가 각 주파수고요. 2파이 F. 2파이 F를 통틀어서는 각 주파수. 그냥 F-는 그냥 주파수. 좀 달라요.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동작을 얼마만큼 할지 3dB 3dB가 감소되는, 3dB가 감소되는 거를 bandwidth로 보통 설정을 하죠, 일반적으로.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다음에는 이제 앞에서 했던 여러 가지 것들을 실제로 넣어보면서 EN7000이라는 뭐 트랜지스터인데 얘는 6.78 이상까지 좀 동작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뭐 저렴하지만 뭐 다양하게 실험해 볼 수 있는 그런 소자죠. 1와트 미만이고요. 0.9와트 정도 돼요. 그래서 뭐 이걸로 잘 만들어 보시면은 뭐 나쁜 이렇게 뭐 이렇게 비싼 소자는 아니지만 대략 80에서 90% 정도까지는 효율이 높게 나오는 어떤 스위치 앰프도 만들 수 있고요. 일반적인 뭐 gain을 갖는 그런 앰프도 만들 수 있고 알증도 만들 수 있고 다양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그 중에서 앞에서 했던 small signal gain을 실험해 볼 수 있는 그런 회로 구성이 되고요. 그래서 주파수 응답 수단을 이런 식으로 이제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세드라 책에 보시면은 이제 참조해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FET 가지고 디지털 로직을 많이 만들어요. 그래서 삼성전자라든지 메모리 반도체 이런 데서 다 어떤 논리 영역에서 1010 만드는 게 다 트랜지스터에 뭐 그런 걸로 이제 만들었죠. 최근에는 뭐 capacitor 이런 걸로 좀 네, 뭐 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다양하게 이제 기술들이 계속 개발되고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트랜지스터의 게이트를 조절해서 그 입력, 비트와 출력을 제어하는 거를 좀 많이 했었죠. 그래서 트랜지스터의 기본적인 그런 내용들을 다 했었고요. 여기까지 해서 트랜지스터 설명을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립니다.